어, 들어와요, 들어와. 시간이 없어요, 여러분. 빨리 들어올래요? 제가 지금 너무, 어우, 너무 못생겼다. 여러분, 오케이. 그러면은 우리 딱 만분 모이면 시작할게요, 여러분. 음, 네, 맞아요. SF9 맞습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맞아요, 맞아요. 이번에는 진짜 저희가 왔습니다. 음, 아, 이거 매일 원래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조금만 더 많은 판타지 분들이 모이면 잠깐만 얘기를 할까요, 우리? 죄송해요. 너무 못생겼죠, 오늘? 제가 지금 정말 진짜 급하게 와서. 음, 맞아요. 잘못 알람이 왔죠? 네. 오케이. 음흠. 아, 다 모이는 게 아니라 잠깐, 네, 여러분이랑 얘기하고 하려고. 네. 여러분, 밥 먹었어요? 음, 에이, 반갑네요. 금방 보네요. 우리 어제 봤나요? 네, 지금 회사인데, 네, 잠깐 켰어요. 죄송해요. 제가 지금, 어우, 너무 급하게 와서 꼴이, 네, 말이 아니네요. 슬슬, 네, 얘기를 시작해볼까요? 네, 뭐냐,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 딱 되게 놀랬을 것 같아서 제가, 네, 잠깐 이번엔 또 제가 직접 왔습니다. 이게 뭔가, 네, 착오가 생겨서, 네, 계정이 약간 헷갈리셨어서 다른 분들이, 우리 판타지 여러분들이 되게 놀랬을 것 같아서, 네, 이거 보고 조금 이렇게 마음 풀으라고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네. 잠깐이지만 우리 잠깐 얘기를 좀 하고, 네, 그리고 저는 다시 가보겠습니다. 제가 중간에 나와서. 그쵸, 놀랬죠. 네, 많은 분들이 네, 놀랬다고. 아, 무슨 일 있었던 건 아닌데, 네, 계, 계정이 헷갈려서, 네, 다른 분들이 조금 놀래셨을 것 같아서, 네, 제가 이렇게 와서 뭔가 딱 저희인 줄 알았는데, 네, 뭔가, 네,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, 네, 진짜 SF9이 찾아왔습니다.
네. 여러분들도 네, 놀란 가슴 잘 진정시키시고 지금이 네, 열 시 십 분이니까요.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열심히 컴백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 제가 또 급하게 가봐야 돼서 여러분, 네. 잠깐만. 네. 제가, 저는 오늘 계속 일하고, 네, 스케줄이 있었어서, 네, 축구는 못 봤고요. 다시 보기로 하이라이트, 네. 대한민국 계속 응원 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밥 잘 챙겨 먹고요. 이제 하루 첫 주에 가장 힘든 월요일이 지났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잘 마무리 이제 했으니까요. 월요일 끝나면 다 끝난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화이팅 하시고 화요일 우리 저희 또 볼 수 있는 날이 아마 목요일 날 행사가 있죠. 저희가 목요일 날 봅시다. 충청도 맞죠? 괴산? 오케이, see you there. Thank you. 여러분 밥 맛있게 먹고 음, 네, 우리 판타지 갈게요. 오늘 화요일입니까? 아, 예, 화요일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정신이 없어서. 네, 미안해요. 안녕. 갈게. 마스크를 쓰고. 아, 너무 추레하다. 안녕. 빠이빠이. 아, 손이 안 떨어지지만 사실은 잘 떨어지지. 안녕.